와. 오, 또 밀쳐. 야, 이거를! 아, 그치만 아쉽게 죽는 사람 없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슬통통 뭐죠?
게임 정면 승부! 이걸 지면 나는
와, 피 47! 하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프로들도 보고 배운다는 그 레킹볼 장인 철갑상어탕님을 모셨는데요. 과연 철갑상어탕님이 브론즈 몇 명까지 동시에 상대 가능할지 알아보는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브론즈 몇 명까지 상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해도 3명까지는 해보고 싶습니다.
아, 3명 너무 자신감이 약하신 거 아닙니까?
아, 3명 곱하기 3명 하겠습니다.
아, 9명까지는 상대 가능하다.
제곱해야죠, 이거.
오늘은 한 가지 추가 룰을 말씀드리자면 평소에는 장인분의 똑같은 영웅을 상대하는 거였는데 <laughs> 오, 야야야야, 단체로 <laughs> 레킹볼 대 레킹볼 11명 정신 하나도 없고 재미만 없을 것 같잖아요.
와!
체력만 이빠시 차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브론즈들은 겐트 위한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겐트 위한을 상대로 몇 명까지 상대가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1대1일 때는 사실 딜러 상대하면 너무 쉬우니까 1대1만큼은 레킹볼로 할까요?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레킹볼 1대1 일단 한번 <laughs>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지면 갑분싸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아, 브론즈 특 나왔죠. 일단은 기둥 보이면 한번 붙잡고 봅니다. 지금 정신 못 차려요? 브론즈 시점? <laughs> 브론즈 특 하늘을 못 보죠?
으아!
아, 깔끔하게. 아, 뭐야, 지금 피가 왜 598이야?
와, 그래도 생각보다 잘 굴러다니시는데요.
그냥 정말 굴러다니기만 하는데요? 하나 선장 피일이죠? 궁이 벌써 찼어요? 아, heal pack 먹으러 왔어요? 오늘내로 여기 heal pack 지금 대기번호? 굳이 작은 heal pack을 나눠 먹고 있는 두 사람? 팩을 나눠 먹고 있는 두 사람?
<laughs> 왜 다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에라 모르겠다.
아, <laughs> 궁으로 2kill! 깔끔하게! 1대3부터는 겐트 위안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명까지 상대 가능할지. 오! 딱 예측해서 한조 걷어내주고 heal pack 먹고 piledriver 찍고. 와, 공으로만? 지금 공 상태로만 상대 한 명을 낙사시켰어요? 아, 난리요, 난리. 오, 정신 하나도 없어요. 오, 조금 위험한 상황? 피가 270? 이슬톡톡? 펄스 부착! 아, 그치만 본인만 죽어버렸고, 피해 69! 아, 일단 heal pack 먹으면서 살아남고. 아, 깔끔하게 1대3까지는 이기는 모습입니다. 상대 위트트 한개.
장난이 아니겠.
위도우? 뭐죠? 본인 시야 가리는 도 뭉쳐 나왔어요. 전체수로.
이러면 안 되는데.
오, 하나 쏙 빼먹고 도망갈 수 있을지? 일단 이 스킬 돌았고 heal pack 하나 먹으면서 두 개 먹으면서, 아, 얄밉게 살아났습니다. 이게 레킹볼이지. 얄밉게 해야 됩니다. 보고 있습니다. 겐지 눈 마주쳤죠? 오, 과감한 질풍참. 파일드라이브에 튕겨내기 썼죠? 그럼 이제 죽어야죠? 얄미워. 왜 2층을 못 올라오나요? 올라왔어요. 한조 2층 벽 타고. 아, 근데 혼자 올라오면 죽을 수밖에 없고요. 작전을 그새 잊어먹은 건가요? 뭉치자 했는데. 근데 이제 트레이서들이 펄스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동시에 부착되면 가거든요? 아, 일단 펄스 하나 전단지. 한번 치이면 정신 못 차립니다. 아, 부착 실패. 일단 궁극기 썼고, 어? 왜 죽었지?
저도 궁극기라는 게 있는 사람입니다.
와, 깔끔하게 설계로 궁극기 쪽으로 밀쳐내면서 1대5까지 이겨냈습니다. 어? <laughs> 도망가나요? 벽점멸 두 개! <laughs> 1대 7까지 깔끔하게 승리하셨네요, 선생님.
성공은 핵섭니다.
겐트위안 8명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몰려옵니다. 저 빨간 UI들. 와, 이제 너무 많아요. 어? <laughs> 뭐죠?
이것이 돛담배 전략입니다.
어허, 돛담배 전략?
아, 잠시만, 이거 도착하는데? 도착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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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나요, 이거? 도망갈 수 있나요? 일단 도망갔습니다. 트레이서 자신감 있게 쫓아갑니다. 그 와중에 한조 캐치하고, 아, 야, 잠깐만, 딜 들어오는 게,
와, 이거 짱 멋있네.
와, 하나 먹긴 먹었고, 살 수 있나요? 피 190, heal pack 하나 더, 피 400.
죽는 줄 알아.
오, 야, heal pack 위치 기가 막히게 하시네요. 궁극기 모은 거 하나 찍었고요. 과연, 일단 한조 하나 보냈습니다.
뿅.
한번 찍고, 지금 살짝 위험하거든요. <laughs> 아, 이것도 지능적인 전략이죠? 상대의 실수 유발하기. 내가 굳이 킬할 필요 없어. 강 따라서 다니다 보면 알아서 미끄러진다.
와, 이거.
오, 야, 용으로 샤워할 뻔. 근데 이제 겐지들도 궁극기가 하나둘씩 돌기 시작합니다. 오, 위도우 쏙 빼먹고 얄밉게 도망가요. 겐지 용검 찾죠? 오, 용검 꺼낸 브론즈. 아! 예상해서, 아, 반대로 넘어갔죠. 낙산 트레이서가 <laughs> 겐지 용검 못 썼다고 뭐예요? 다 성찰은 안 되는 편. 오, 야, 깔끔하게 밀쳐내면서 이거를 파일드라이브 연계로 또 원콤. 겐지? 와, 두 번 톡톡 밀치기. 아, 이슬 톡톡 톡톡 맞고 갔고요. 아우, 정말 나왔습니다. 진짜 얄밉거든요, 이거. 아, 레킹볼, 위도우까지. 라스트 겐지 하나.
오, 뭐야, 왜 이렇게 높이 뛰었어? 물리엔진 버그까지 이용하는 브론즈? 아, 본인의 죽음을 이제 받아들이는 건가요? 네, 이렇게 해서 1대8까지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와, 와글와글한 것 봐. 와, <laughs>
무시무시하네요.
와, 딜 들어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 어딜 가나 이제 저기 있습니다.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일단 작전상 후퇴. 와, 아,
와, 이거 엄청나네요. 다른 분들은 이거 어떻게 클리어하셨대요?
그러게요. <laughs>
그랬으면 도망갑시다.
와, 뭐야. 어우, 야야, 너무 많죠? 일단 도망갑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야, 여기에도 팩이 있었네요, 선생님. 트레 역행 뺐고. 오우, 야, 피 나는 것 봐. 뭐야, 뭐야, 여기 너무 많아, 여기 너무 많아. 오우, 야.
비례가 heal pack마다 있는 게 너무 전략적인데요?
<laughs> 와, 독이 heal pack마다 하나씩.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어질어질.
겐지? 약점 발견? 아, 아깝게 살아갖고 펄스 다행히 안 맞아서 안 죽었고.
아, 정말.
오, 위험했습니다, 방금. 트레 일단 역행 빠졌고. 역행 빠진 트레? 저거 하나 잡았어요. 일단 여기서 하나.
오, 야, 욕심 부리면 훅 가네요, 진짜. 이번 맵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럼 여기로 다시 한번 가시겠습니까?
네.
오, 도라도에서 희망을 봤다.
도망가야 됩니다.
어우, 아파. 뭐지? 어?
전략, 전략, 전략. 아무튼 전략이에요.
전략? 아니, 무슨 조금만 낙사 있는 곳에서 도망다니다 보면 하나씩 낙사하네? 트레이서도 낙사됐죠? 일단은 두 명 잡아놨고. 어? 또 훅 타다 죽은 것 같죠? 갈고리 쿨 타임인지 모르고 쓰다 죽었대요. 뭔 상황이지?
고인물자리 갈려 했는데.
고인물 자리? 아, 이래서 맨날 뭐 고인물 자리다 누가 알려준 겁니까? 지니까 다 죽지 브론즈들.
가자.
궁극기 하나 잡을 수 있을지? 일단 겐지 도망다닐 데가 없어요, 저 겐지. 사나요? 아, 피일로 살아가나요? 아, 결국엔 잡았고. 아, 이러면 이제 조금 숨통 트이죠? 4명 잡았습니다. 오, 끝까지 집착? 오! 와, 나였으면 여기서 파일드라이브 찍었을 텐데.
앞에서 시선 끌고 뒤에서 시선 끌고. 와. 오, 또 밀쳐. 야, 이거를! 바이킹. 밧줄 바이킹.
바이바이.
<laughs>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혼자 남은 겐지는 스스로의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어지럼증 레전드.
위도우메이커. 공이 오른쪽에서 굴러가는 게 지금 들리거든요? 오! 훅 샷! 아! 아, 도구로 딜을 더 많이 넣고 있는 따나선장. Heal pack 싸움, heal pack 싸움. 아, 브론즈들. 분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 사이에, heal pack 먹는 사이에 한 명 보내는 철갑상어탄. 지금 두 명 잡았죠? 이렇게 되면 남은 인원 8명. 아니, 제발 heal pack 좀, heal pack으로 싸움 났어요, 지금 저기는. 궁극기 잘 흩뿌렸고. 아, 그치만 아쉽게 죽는 사람 없다고 하려고 했는데 이슬톡톡 뭐죠? 네, 철갑상어탄님 먹쓱할까봐 밟아줍니다. 오, 신중하게 한 땀 한 땀 지뢰밭 제거하다가 놀라서 화들짝 도망가고 있고요. 오, 에임 좋아요. 잘 따라가요. 마법바지 1대1, 영혼 1대1, 역행 빠졌고. 지금 못 찾죠? 어딨죠? <laughs> 아하하. 이게 브론즈 분들이 시선 한번 흔들어 놓으면 당황이 엄청.
누구나 말이나. 오? 에임 정면 승부! 이걸 지면 나는
와, 피 47! 하나! 쫓아와요. 아, 예상으로 살 수 있나요? 큰 heal pack 먹을 수 있을지? 아, 일단 하나 먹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와, 쫄깃했다. 큰일 날 뻔했죠? 역행 뺐죠? 와, 뭐야 이거. 이러면은 진짜 브론즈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궁 켰죠? 그냥 와줬습니다. 궁 키니까. 600레벨에 짬이 있는 브론즈 플레이는 어떨지? 오, 엄청나게 벽 탑니다. 위로 질풍참. 표창 9개 낭비해주고.
오야.
오, 파일드라이브에 튕겨내기 반응속도 좋았어요. 그 사이에 엄청난 바지 겐지끼리 도와주러 왔죠? 트레이서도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용검 뽑았고요.
이리 오세요. 여기 지뢰밭 있어요.
아! <laughs>
끌어도 돼요. 막 끌어와봐. 어?
겐지 한 명? 1대3 치열해요 지금. 아, heal pack 뺏어먹고. 이러면 겐지 피관리가 안 되죠?
이거는 에임.
그냥 혼자 낙사 뭐지? 약간 이 낙사 진영에서 있으면은 알아서들 떨어지네요.
다행히 그러게요. 낙사 지역이야말로 희망.
낙사가 같은 팀이었다. 아, heal pack 뺏어먹고 잡습니다. 이렇게 되면 트레이서 대 레킹볼 1대1.
야, 무한 밧줄. 이거 말씀하신 거죠? 밧줄은 한 번 걸면 무한이다. 부착!
어?
최대위기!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와.
이거를 1대 10에서 여유 부리다가 브론즈에게 서열정리 당해버렸습니다.
아, 저분은 이제 실버 갈 자격이 있다.
야, 이거를 브론즈 한 명이 이겨내네요. 선생님, 이거 재도전해야 되네요, 다시. <laughs> 큰일 났죠, 살짝?
망했네요. 오야.
잡았고요?
와, 죽는 줄 알았네.
갑자기 근데 다 나가기 시작해요. 엄크 뜨나봐요, 이제. 이러면 진행이 안 되겠는데? 이미 2시간을 해버려가지고.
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쵸. 너무 오래 하는 바람에 찐찐막판으로 위도우 11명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아유, 가능합니다, 선생님. 이 정도면은 뭐 바로 칼퇴근 다들 시켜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이제 좀 애가 죽는데 큰일 났네.
피 없죠?
이건 내 에임이 잘못했다.
오, 야, 오우, 야, 독 밟았어요. 근데, 오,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도우 궁 쳤어요. 피, 피백! 들키죠? 아, 야, 근데 저걸 못 맞추냐! 가만히 있었는데 위도우 궁에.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에임 레전드.
선생님들!
좀 위험해요.
선생님들!
피, 아하, 아깝게. 네, 패배하면서. 뭐, 오늘 어쨌든 이렇게 브론즈 다수 상대해봤는데 소감 어떠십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경험을 잘 쌓으셔가지고 감탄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다들 티어 올리실 수 있을 거라 강력하게 믿습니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철갑상어탄님이 브론즈 몇 명까지 상대해볼 수 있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